미적분 DAY3 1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 먼저 문제 나와 있는 fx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제 0하고 1 사이, 1하고 2 사이 이렇게 나눠져 있죠. 0,0 지나고 1,1 지나니까 지수함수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거고, 2,0 지나니까 또 1하고 2 사이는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근데 지금 얘는 함수의 식이 2의 x제곱 빼기 1이고 얘는 y는 2의 2 빼기 x제곱 빼기 1이니까 얘네 두 친구는 우리 x는 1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fx 더하기 2가 마이너스 2분의 1 fx니까 요게 두 칸씩 계속 규칙이 존재하도록 진행이 될 텐데 2하고 3 사이, 3하고 4 사이를 보면 2하고 3 사이는 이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한 거니까 이렇게 뒤집어져서 그려지겠죠? 그리고 여기는 여기가 1,1이었으니까 여기가 3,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거예요. 또 이쪽도 이렇게 그려지겠지. 또 4하고 5 사이는 이런 식으로 더 누워져 가지고 5, 뭐 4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것입니다. 이게 지금 fx의 진행 상태죠. 이게 fx가 될 텐데 이제 그 다음에 문제 준 게 뭐냐면 함수 gx예요. gx. Gx는 h가 0에 우극할 때, 우극한 이거 체크해야 되지. 우극한일 때 h분의 fx 더하기 h 빼기 x 마이너스 h다. 우리 요거 배웠어요. 요거 우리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f prime x 플러스 더하기 f prime x 마이너스라고 한다 했습니다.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를 더한 거라고 그랬어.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런 점처럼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같은 곳은 그냥 요게 이 f prime x가 되겠지만 다른 곳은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다른 곳은 구분을 해서 써줘야 될 거야. 여기까지 맞죠? 그럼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다른 곳은 어디냐? 이런 곳, 이런 곳, 이런 곳, 이런 곳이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다르겠습니다. 그쵸? 즉 x가 정수일 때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다르다. 그래서 우리가 gx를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gx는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x가 정수가 아니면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gx는 그냥 2f prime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가 정수면 이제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다를 텐데, 근데 이때 x가 요런 곳, 이렇게 x가 홀수인 곳들은 다 어때? 대칭성에 의해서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부호만 반대예요. 그럼 얘들을 더했을 때 합은 0이 되겠죠. 그래서 x가 홀수일 때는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의 합이 0이 되겠다. 그리고 x가 짝수일 때는 대칭은 아니니까 이 함수는 이 부분을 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한 것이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은 함수가 뭐 대칭성을 이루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x가 짝수일 땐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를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치? 이렇게 gx를 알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구해야 되는 것으로 넘어가 보면은 내가 구해야 되는 게 t가 0의 우극한일 때 gn 더하기 t 빼기 gn 빼기 t 더하기 2gn이 되겠어요. 그럼 간단하게 그냥 이거를 gn 플러스 빼기 gn 마이너스 플러스 2gn이라고 봐도 괜찮겠죠? 그치? 근데 문제에서 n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함수 gx를 다루는 데 있어서 이 정수 부분하고 관련된 내용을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그쵸? 그래서 첫 번째, 우리 n이 홀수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럼 n이 홀수면 어때? n이 홀수면 gx는 값이 0이라고 했으니까 요 2gn 부분, 이 부분이 0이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그냥 내가 구해야 되는 건 gn 플러스 빼기 gn 마이너스가 될 것 같아. 그리고 gn 플러스, n 플러스는 어떻게 보면 정수는 아닌 거죠. n보다 조금 큰 거니까, 홀수보다 조금 큰 거니까 정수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그냥 f prime n 플러스 빼기 2f prime n 마이너스로 이렇게 바뀔 것 같아. 그쵸? 근데 이제 n이 홀수일 때 상황을 좀 바라보면은 n이 홀수일 때는 아까 뭐라고 했죠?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부호가 반대라고 했었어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로 통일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f prime n 플러스는 f prime n 마이너스의 부호만 바뀐 거다. 그쵸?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4 곱하기 f prime n 마이너스가 될 것 같아. 그래서 f prime n 마이너스를 구해볼 건데 잘 봐. F prime n 마이너스 n 1일 땐 요거겠죠, 요거. 근데 이제 얘를 간단하게 구해보면 이 친구를 미분하면 ln 2 곱하기 2의 x제곱이니까 얘는 기울기가 x에 1을 집어넣으면 2 곱하기 ln 2예요. 여기까지 맞지? 그 다음에 이제 f prime 3 마이너스를 구해보면 어떻게 돼? 요건데 이거는 이제 요 친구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한 거니까 여기 접선의 기울기에다가 그대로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한 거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ln 2다. 그럼 f prime 5 마이너스는 어떻게 써? 마이너스 2분의 1을 두 번 곱한 거겠죠. 2 곱하기 ln 2에다가. 그치? 그럼 우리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0제곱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때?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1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1의 제곱이죠. 그러면은 여기 5랑 2, 3이랑 1, 1하고 0의 관계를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돼? 5에서 1 뺀 다음에 2로 나눠주는 거죠. 3에서 1 뺀 다음에 2로 나눠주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f'(n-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n에다가 1 빼주고 2로 나눠준 거에다가 2 곱하기 ln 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게 뭐가 되길 바래? 2의 24제곱분의 ln 2가 되길 바래. 그쵸? 그러면 ln 2 지워주고 여기 마이너스 4랑 2 넘겨서 마이너스 2분의 1에 2분의 n 빼기 1제곱이 뭐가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2의 27제곱이 된다. 따라서 2분의 n 빼기 1이 27인 거니까 n 빼기 1이 54여서 n은 55라고 나오겠죠. 그리고 이걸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게 27제곱이니까 홀수제곱이어서 마이너스 튀어나오는 것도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n이 홀수일 땐 55일 때 문제 조건을 만족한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그 다음에 이번엔 n이 짝수일 때 가야겠죠. N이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를 가볼 건데 봐봐. N이 짝수일 때는 제가 뭐라고 적어놨죠? 짝수일 때는 그냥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를 구해야 돼. 그치? 그래서 gn 플러스 gn 마이너스는 그대로 어차피 똑같이 정수가 아닌 거니까 2f prime n 플러스 빼기 2f prime n 마이너스로 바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요 2gn 파트, 2gn은 n이 짝수일 때 어떻게 되는 거야? 2 곱하기 f prime n 플러스 더하기 f prime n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가져오면 2 곱하기 f prime n 플러스 더하기 f prime n 마이너스가 되겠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결국엔 이 친구들은 지워지니까 4 f prime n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이 짝수일 때 f prime n 플러스를 구해오면 되겠죠. 그러면 다시 그래프로 가보면 n이 짝수일 때야. 짝수일 때 우미분계수니까 이 친구, 그쵸? 짝수일 때 우미분계수니까 이 친구, 그치? 또 짝수일 때 우미분계수니까 또 이 친구가 되겠어요. 그럼 이것도 하나 구한 다음에 계속해서 마이너스 2분의 1 구하면 되겠죠. 곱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요거 가지고 우미분계수 계속 마이너스 2분의 1 곱해 나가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다가 x에 0을 대입하니까 여기 f prime 0 플러스는 얼마냐면 이제 ln 2다. 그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ln 2가 될 거예요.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 곱하기 ln 2가 될 거고, 4일 때 2, 2일 때 1제곱, 0일 때 0제곱, 그쵸? 그래서 f prime n 플러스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2분의 n제곱 곱하기 ln 2가 되지 않겠냐. 거기에 4를 곱한 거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게 얼마야? 위에서 아까 써놨으니까 2의 24제곱분의 ln 2가 되길 바랍니다. 그럼 ln 2 지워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은 2의 26제곱분의 1이 되겠죠. 2분의 n제곱이. 그래서 2분의 n제곱이 잠깐만, 쏘리. 맞죠? 그래서 2분의 n제곱이 26이 되면 돼요. 그럼 n은 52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찾은 n은 55랑 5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107이 되겠죠. 오케이? 여기까지.